안녕하세요. 새봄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선정을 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아이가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239번이고요. 위에서 여러분들 얼굴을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철화도 상당히 잘 엮여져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예, 금도 아름답게 이렇게 물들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옆모습입니다. 보이시죠? 예, 이쪽 면의 모습입니다. 이 아이 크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5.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철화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5 정도 크기의 아이입니다. 239번 마리아 철화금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영상을 얼굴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반듯하게 이렇게 자란 아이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금과 녹이 정말 조화롭게 이렇게 물이 든 아이입니다. 옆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잎장도 튼튼하고 예, 잘생긴 아이입니다. 예, 잎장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크기 한번 볼까요? 예, 한 4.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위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잘생겨졌죠? 네, 240번 마리아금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한번 보세요. 잎장 끝에 손톱 물 얼마나 예쁘게 들은 아이입니까? 속잎장도 반듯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모양 좋고요. 색상 너무 좋습니다. 옆모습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보세요. 얼마나 통통하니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인지. 예, 이쪽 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쁘게 생기셨죠? 크기 한번 볼까요? 예, 4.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41번 마리아금 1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위에서 얼굴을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물들었죠. 끝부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색깔이 얼마나 예쁘게 생겼는지. 예, 242번이고요. 예, 금도 고루에 있는 아이 정말 색상 좋습니다. 예, 이쪽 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잎장이 얼마나 튼튼한지 층수 한번 보세요. 예쁘죠? 예, 한번 보세요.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5cm 정도 되고요. 예, 이쪽으로 철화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42번 마리아 철화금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243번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예, 이 아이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생겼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철화도 잘 엮여져 있고 잎장이 얼마나 건강합니까? 손톱 부분의 색깔 한번 보세요. 색감이 너무 좋지요? 예. 자, 이쪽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건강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 5cm 정도 됩니다. 철화 크기는 한 3cm 정도 되네요. 243번 마리아 철화금 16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위에서 얼굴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색감 좋지요? 예, 송잎장 정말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예, 요쪽 부분 한번 보세요. 예, 옆모습입니다. 예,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뿌리도 튼튼하게 깊이 박혀 있고요. 한번 보세요. 위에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한 5cm 정도 나갑니다. 244번 마리아 철화금 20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245번이고요. 꽃눈 철화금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얼굴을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쁘게 생겼습니까? 색상 한번 보세요. 예, 이쪽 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 면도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수 좋고요. 예, 보셨죠? 이 아이는 뭐 바로 뭐 커팅해도 되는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 5.5 정도 나갑니다. 철화 쪽은 한번 보겠습니다. 철화 쪽은 한 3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45번 꽃눈 철화금 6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꽃눈 철화금입니다. 여러분들 위에서 막 보고 있습니다만은 얼마나 색감이 좋습니까? 한번 보세요.
너무나 잘생긴 아이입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예, 이쪽도 이렇게 잘생겼죠. 잎장이 정말 튼튼하고요. 예, 한번 보세요. 나무랄 데가 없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6cm 정도 나가는 거요. 예, 철화 쪽도 한 3.5 정도 이렇게 나가는 아이입니다. 246번 꽃눈 철화금 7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속잎장 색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금도 완벽하게 이렇게 묻은 아이고요. 예, 이쪽 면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청수 얼마나 좋습니까? 예, 예쁘죠? 자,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4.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47번 콩마리아 철화금 가격은 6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도감마리아 철화입니다. 예, 위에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금이 정말 예쁘게 골고루 이렇게 배어 있죠. 녹도 이렇게 막 중간중간 보입니다만은 금이 아주 강하게 묻어 있는 아이입니다. 예, 자, 요쪽 면도 한번 보시고요. 예, 요쪽 면도 있고, 자, 반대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청수 좋죠. 이 아이 뿌리도 튼튼한 아이입니다. 예, 도감마리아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248번 도감마리아 철화 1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는 엘크혼 금입니다. 249번이고요. 위에서 전체적인 얼굴 모습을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양이 너무나 반듯한 아이죠. 예, 한번 보세요. 속잎 좀 한번 보세요. 금과 녹이 정말 고루 배어 있는 아이입니다. 예, 옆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수 정말 좋고요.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뿌리 튼튼한 아이고요. 예, 괜찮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엘콘 생얼입니다. 249번 엘콘 금 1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엘코혼 금입니다. 예, 조금 전에 아이보다는 규모는 조금 크기는 작지만 그래도 이 아이도 나름대로 너무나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금이 정말 강하게 배어 있고요. 녹도 중앙에 보면은 한 줄로 이렇게 멋지게 무늬를 띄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옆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옆모습입니다. 한번 돌리겠습니다. 예, 뒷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자, 정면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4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50번 엘콘금 13만원입니다. 예, 이번에도 엘코혼 금입니다. 251번이고요. 위에서 얼굴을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아이 모양도 정말 예쁘게 생겼죠. 반듯하게 이렇게 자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금도 고루 배어 있는 아이고요. 예, 옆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청수도 좋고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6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51번 엘콘금 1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엘콘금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얼굴 모습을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과 녹이 고루 배어 있고 모양도 반듯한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옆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청수도 좋고 너무나 잘생겼죠. 이런 아이들은 바로 막 커팅해도 막 되는 아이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152번 엘콘금 가격은 15만원 동일하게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가 오늘 제가 예쁜 아이들만 선정을 해서 막 올리면서 이 아이가 마지막 올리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엘코혼 금입니다. 여러분들 항공에서 전체적인 얼굴을 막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 송이의 꽃처럼 얼마나 예쁘게 반듯하게 자라있는 아이입니까? 한번 보세요. 속 입장 한번 보세요. 예쁘게 나오고 있죠. 금과 녹 완벽하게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아이입니다. 예, 253번이고요. 자, 옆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청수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어디 하나 뭐 나무랄 데 없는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예, 보십시오. 참 예쁘게 생겼고, 이런 아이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한번. 예. 자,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 한 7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253번 엘콘 금 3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차례로 영상을 담아서 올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아이들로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